여러분! 우리가 잘 아는 축구스타죠? 브라질의 호나우지뉴가 최근 암호화폐 관련 사기로 큰 문제에 휘말렸다고 하는데, 이게 도대체 무슨 일입니까? 호나우지뉴가 연관된 기업인 18K 호나우지뉴가 암호화폐 투자로 고객들에게 매일 2%의 이자를 주겠다면서 고객 자금을 유치했는데, 문제는 이 이자가 제대로 지급되지 않았다는 거예요. 결과적으로 6,100만 달러, 한화 약 808억 원 규모의 소송이 시작됐어요. 근데, 호나우진유 측은 그가 단지 홍보대사 역할만 했고, 오히려 나는 피해자입니다. 이렇게 주장을 하고 있대요. 호나우진유의 사진과 이름이 허락 없이 사용됐다고 말하고 있죠. 호나우진유는 이전에도 인플룩스와 함께 NFT 사업도 했었고, 축구 경력으로 보면, 말하자면 입이 아프죠 파리생제르망, 에이시밀란, 뭐 바르셀로나 이런 팀에서 활약하면서 발롱도르도 있고 특히 2002년 한일 월드컵에서도 큰 활약을 하고 우승도 했었죠 근데 또 2020년에는 위조 여권 사용 혐의로 반년 동안 감옥살이를 하기도 했습니다 우리 딩요 형님 최근에 내안하셨던 걸로 알고 있는데 암호화폐 사기사건에 연루됐다니 아직 결과가 나온 게 아니니까 중립기어 박가놓자고요 자, 어떤 분이 처음 저에게 연락을 주실 때 확실한 정보인지 금전적 요구가 있거나 유료방 가입 권유하는 거 아닌지 물어보셨는데 저는 누누이 말씀드리지만 금전 요구 일절하지 않고 유료방도 없어요. 제 목표는요, 여러분들이 서로 정보를 공유하면서 우리 다 같이 도움이 되는 커뮤니티를 만드는 거예요. 그래서 제가 할수 있는 건 정보를 빠르게 전달해서 여러분들의 수익을 도와드리는 것 뿐입니다. 그로 인해서 수익 가져가시면 저 다른 거 바라지 않습니다. 채널이 커갈 수 있게 구독, 좋아요, 알림 설정만 눌러주시면 저에게 정말 큰 힘이 됩니다. 자, 여기 다른 구독자님들 수익 내는 거 보이시죠? 이런 수익률 나도 한번 보고 싶다 하시면 제 번호 0102020 0491 여기로 문자 숫자 3 보내놓으시면 제가 한분한분 확인하는 대로 무료 상담 진행해드리겠습니다. 돈 드는 것도 아니고 돈 준다 해도 안 받습니다. 100% 무료 상담이니까 문자 한번 남겨주세요. 자 벤처캐피탈, 판테라캐피탈이죠. 판테라캐피탈이 얼마나 믿을만한 정보를 제공하는지에 대한 의견은 각각 다르겠지만 25일에 투자자 서한을 통해서. 내년 비트코인 가격이 약 14만 8천 달러까지 갈수 있다고 전망했어요. 하나로는 대략 1억 9,600만 원 정도 되겠네요. 이런 예측에 기반을 둔 이론은 S2F 모델이라는 건데, 이건 비트코인의 현재 물량과 새로 생산되는 물량을 고려해서 가격을 예측하는 방식이에요. 또, 내년 4월 24일에 비트코인 반감기가 예정되어 있는데, 모르는 분은 없겠지만 다시 설명드리자면 반감기란 이 날이 지나면 채굴 보상이 절반으로 줄어드는 거죠. 판테라 캐피탈은 이 변화가 비트코인 가격을 상승시킬 수 있는 큰 요인이라고 주장하고 있고요. 실제로 2020년 반감기 때도 비슷한 현상이 있었죠? 근데 시장 의견은 분분해요. 반감기 후에 비트코인 가격이 상승할 거라는 주장도 있고, 반면에 이미 모두가 반감기를 알고 있으니 드라마틱한 변동은 없을 거다, 이런 의견도 있습니다. 또, 판테라 캐피탈이 과거에 비트코인 가격을 예측 실패한 사례가 있어서 이에 대한 비판 의견도 다수 존재해요. 그리고 온체인 분석 플랫폼인 글래스노드의 설립자들 역시 비트코인 가격을 14만 4천 달러로 예측하고 있어요. 판테라 캐피탈의 예측과 비슷하죠? 여튼 가격 예측은 미래를 보는 거니까 확정적인 건 없습니다 확정적인 예측이 있었으면 우리 모두 다 떼부자가 됐겠죠 이 모든 건요 본인의 판단과 분석으로 투자 결정을 내려야 합니다 샌드박스 메타버스의 대표적인 코인이죠 메타버스의 시대가 정말로 올 건지 아니면 그저 뜬구름 잡기인 건지 음, 아직은 불확실해 보이죠? 실제로 많은 분들이 기대하고 있긴 한데, 현재 가격은 그 기대와는 조금은 다른 모습을 보이고 있습니다. 자, 지금부터 좀 길게 늘려서 보게 되면, 자, 여기에 한번 볼게요. 여기서부터 계속 이렇게 하락하고 있어요. 그죠? 그리고 이전에 올랐던 모습을 보게 되면, 이렇게 튀어 올랐다가, 이렇게 내려왔어요. 엄청나게 많은 하락을 보여주고 있는데 이때요 만 원이 넘었었어요 만원 여러분 만 원이면요 지금 가격 20배입니다 20배 근데 지금은 어떻게 되있는지 보면 계속해서 내려가는 추세를 보이고 있어요 여기서 이큰 하락 나온 이유가 뭘까요 바로 SEC 때문이죠 SEC는요 지속적으로 알트코인들에게 타격을 줬습니다 특히 리플 그 이슈가 가장 크게 불거졌죠 이게 증권이냐 아니냐, 이런 논란을 통해서 가격이 크게 하락했던 건데, 최근에 우리의 리플이 SEC를 상대로 승소하면서 다시 조금씩 움직임이 있어요. 아직은 약한 움직임이지만 주목해 볼만한 부분이죠. 하지만 여러분, 가장 중요한 포인트는 메타버스 붐이 오는 거죠. 제가 올 하반기에 반드시 메타버스 붐이 온다고 말씀을 드렸었죠. 그때 제가 그 기반의 근거를 들어서 설명을 했었어요. 가장 대표적으로 애플입니다. 애플, 세계에서 가장 큰 기업 중 하나죠. 이 애플이 메타버스 시장에 진출한다는 정보가 사실로 밝혀졌어요. 애플이 곧 내놓을 제품 이름은 비전 프로예요. 비전 프로. 자, 세계 1위 기업이 이렇게 새로운 제품을 출시한다는 건 시장의 전체 흐름 자체가 바뀔 수 있다는 거죠. 이로 인해서 메타버스에 대한 인식이 확산되고 많은 사람들이 그 중요성을 깨닫게 되는 시점이 오게 됩니다. 그게 바로 세계 1위 기업인 애플의 효과인 거예요, 여러분! 평소에 많은 사람이 그렇게 관심을 가지지 않던 분야에도 애플이 제품을 출시한다 하면 그 영향력이 정말정말 정말 대단하죠. 가상현실이나 뭐 메타버스 같은 분야에서 애플이 새로운 제품을 딱 내놓는 순간 그 섹터 자체가 튀어올라가는 모습을 볼 수가 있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지금 이 가격에서는 투자하기에 굉장히 매력적인 가격대라고 생각이 되고요 제가 지금 차트에서 보여드리는 이 구간과 이 구간 1차와 2차 진입 구간으로 잡아서 투자하시면 손익비가 굉장히 좋아질 거예요 하지만 중요한 건 여러분들이 투자를 하실 때 중장기라는 전략을 꼭 세우고 진입하셔야 합니다 단기적인 수익만 추구하면 한 번에 망해버릴 수가 있으니까요. 자, 여러분들 중에도 비트코인이나 리플 외에 다른 종목에 대해 궁금증을 가지고 계신 분들, 투자하신 종목에 대해 걱정이 되는 분들이 계실 겁니다. 전 이런 종목들에 대해 무료 상담을 제공하고 있어요. 위에 보이는 번호 010-2020-0491 연락 주시면 됩니다. 여러분들이 궁금해하시는 종목이나 걱정되시는 종목들에 대해 저한테 문자로 남겨주시면 저는 각각의 경우에 어떻게 대응해야 하는지, 어떤 대응 전략을 가져가야 하는지를 상세히 설명해드리고 있고, 또한 구독자분들을 위한 무료 카톡 채팅방에도 초대해드리고 있어요. 이 영상 시청하시는 지금 바로 010-2020-0491. 저한테 문자 한통 보내주세요. 오늘 영상 끝까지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 다음 영상에서는요, 더욱 유익한 내용으로 찾아뵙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